거야.
예?
그래서 낼 거예요.
태현 씨 지금 뭐 어떤 거 하는 거예요?
행복한 눈물 하는 거야.
행복한 눈물? 오, 유명한 작품.
아,
근데 뭐 밑그림 안 그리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?
안 그런 거야.
예?
하는 거예요.
근데 이게 밑그림도 안 그리고 이렇게 지금 붙이는 거예요?
붙이는 거야.
자, 자, 나는 밑그림 안 그려 하면 돼요.
행복한 눈물. 밑그림 안 그래요.
아, 자, 밑그림 안 그려요?
밑그림 안 그래요.
아, 안 그려요? 어.
눈물 하는 거예요. 밑그림 안 하는 거야. 행복한 눈물 작업하는 거예요. 다간 인형 작업하는 거예요. 다빈이 인형 작업하는 거야.
예.
예. 아.
맞아요.